백두대간의 중심부에 위치한 덕유산은 천구백칠십오 년 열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덕유산은 남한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으로서 케이블카와 등산으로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천년의 주목과 철쭉 군락지에 피어있는 설경을 만끽하며 향기가 쌓여있다 해서 향적봉이라 불리는 덕유산 정상을 만나게 됩니다. 덕유산은 소백산맥의 중앙에 솟아있으며 북덕유산이라고도 합니다. 주봉인 향적봉과 남덕유산을 잇는 능선은 전라북도와 경상남도의 경계로 능선을 따라 적산산, 두문산, 칠봉, 삿갓봉, 무룡산 등 높은 산들이 하나의 맥을 이룹니다. 북동쪽 사면에서 발원하는 원당천은 계곡을 흘러 무주 구천동의 절경을 이루며 금강으로 흘러드는 명산, 덕유산, 눈꽃 산행 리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조초이입니다. 오늘은 무주에 있는 덕유산을 갑니다. 저는 겨울이 되면 항상 눈꽃 산행을 하는데요. 예전에는 제주도로 갔었거든요. 이 년 일월 달에 제가 덕유산을 처음 간 뒤로 완전 반해가지고 눈꽃 산행은 덕유산으로 해야 되겠다고 느꼈습니다. 어, 어제 제가 씨씨티비로 보니까 눈이 많이 내리더라고요. 오늘은 눈꽃 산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새벽 네 시에 출발을 했습니다. 덕유산 향적봉을 가는 방법은 어, 케이블카와 등산이 있습니다. 저는 등산을 어, 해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 하겠습니다. 화이팅! 바닥에 눈이 있습니다. 이제 십 분만 있으면 도착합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십일 도입니다. 괜찮겠죠?
아, 여기 구천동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은 아주 넓은 편이고요. 여기 아래쪽에도 있고 이렇게 위쪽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은 깨끗한 편이고요. 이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제일 산장 방향으로 가시면 씨유가 있거든요. 문이 닫혔습니다. 이십사 시간이 아닌가 봐요. 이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설산입니다. 이 방향으로 갑니다. 이 다리를 지나서 여기 보이시죠? 탐방로 방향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곳부터는 차량 통제 구역입니다. 어, 요 위에까지는 차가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근처에 사설 주차장에 주차하셔도 됩니다. 월아탄 전망대입니다. 우와! 우와, 저 물 봐! 우와! 물 봐! 우와, 멋있다! 잠시 보고 발길이 멀기 때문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고요. 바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쪽 바로 이 길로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백련사에 도착해서 향적봉을 갑니다. 중봉, 오수자굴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방향입니다. 백련사까지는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크리스마스 스톤. 물이 엄청납니다. 눈보다 더 위험한 곳이 이렇게 얼어있는 구간이거든요. 조심해서 가볼게요. 산길로 가는 길도 있는데 이번에는 여기 임도로 올라가겠습니다. 백련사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고요. 향적봉까지는 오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이젠을 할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눈을 밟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임도의 끝에 왔습니다. 어, 그러면 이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 구간에서 어사길과 저희가 임도로 걸어왔잖아요. 만나는 구간이에요. 요 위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뛰는 길이 있고요. 이쪽 임도로 계속 가볼게요.
덕유산 백련사를 가기 위해서는 이 일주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백련사 표지판이 있고 위로 계단이 나옵니다. 우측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백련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백련사입니다. 백련사에도 화장실이 있거든요. 백련사로 이제 올라갈 건데 이 길이 진짜 멋있죠? 여기만 봐도 눈이 완전 호강하고 있는데 눈이 더없이 행복합니다. 계단을 올라갑니다. 백련사 계단 향적봉 대피소까지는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아, 완전 겨울왕국입니다. 겨울왕국. 올라가면 눈이 많겠죠. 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안전쉼터가 나옵니다. 패스하고 올라가 볼게요. 향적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쁘지? 여기 올릴게. <laughs> 이쁘다. 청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아, 여러분, 갑자기 바람이 엄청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 백련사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오르막과 어, 계단이 반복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아, 너무 귀엽다. 여긴 똥이다, 똥. <laughs> 똥입니다요. 봉까지는 이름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다 왔습니다. 아, 힘이 올라왔습니다. 짠! 와, 대박! 아, 여러분, 이보세요.
아, 정말 드디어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예, 막 심하게 불진 않네요. 와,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풍경. 와,
향적봉 정상의 파노라마는 감탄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눈꽃 산행지라고 불릴 만큼 그 위대함을 풍경에서 보여줍니다. 곤돌라가 향적봉 턱밑까지 운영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증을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사진은 어떻게 찍는지. 자, 저희는 이제 중봉으로 갈 거거든요. 중봉 저쪽에 있고요. 어, 저희는 이쪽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 중봉으로 가고 있는데요. 하, 매점이 진짜 너무 복잡하네요. 면이 삼천 원인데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먹었습니다. 호박.
미안, 찍어줄게.
아니 아니 괜찮아. 와, 와, 해봐. 그래서 중봉까지 가장 예쁜 곳입니다. 평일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엄청 많아요. 하, 진짜 이거 사진으로 다 담을 수 없어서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겨울왕국이 따로 없습니다. 예, 오늘 날씨는 또 다 편이고.
향적봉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의 중봉은 향적봉과 함께 덕유산을 대표하는 봉우리입니다. 중봉에서 보는 풍경이 향적봉보다 탁 트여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중봉에서도 많은 등산객을 볼 수 있었으며 오수자굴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중봉입니다. 오수자굴로 갑니다. 여기 오수자굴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너무 좋네요. 와, 여기 너무 좋다. 감탄, 감탄. 감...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위에서 동이식처럼 이렇게.
오수자굴입니다.
오수자굴은 십육 세기 문인 갈천 이문 선생의 향적봉기에 계조굴로 기록되어 있었으나 오수자라는 스님이 이곳에서 득도했다는 전설이 있어 오수자굴로 불립니다. 날카로운 고드름이 한가득입니다.
백련사까지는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백련사로 내려가면 돼요. 계곡물이 흐르고 그 곳곳에 녹아져 있는 아이들도 보이고요. 너무 좋아요. 아, 아, 폭신폭신하고 너무 좋고요. 특히 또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 계곡 소리 들으면서 눈 밟으면서 내려가니까 힐링이 따로 없습니다. 힐링. 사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산 오면 이런 거는 흔하게 볼 수 있어요. 흔한 고드름. 사까지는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이곳이 백련사거든요. 백련사에서 내려가겠습니다. 일주문을 만나게 되고요. 일주문을 지납니다.
아, 그 물이 틀어서 밑에가 좀 느껴지네.
오, 물이 얼었어.
아, 살짝 물때물 내려왔을 때 저때 덮어버렸네.
와, 어, 저 방향은 온도로 올라오는 길이었고, 여기로 어사길 방향으로, 어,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구천동 어사길은 무주 구천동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구천동 삼십삼 경 중 제육 경 인월담에서 제이십오 경 안심대의 비경을 즐길 수 있는 코스로 소설 박문수전에서 박문수가 무주 구천동을 찾아 어려운 민심을 헤아렸다는 설화가 전해옵니다.
계곡 물길을 따라 걸으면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치유의 길로 구천동 비경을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천혜의 자연관광입니다.
아, 물이 진짜 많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조초이입니다. 오늘은 덕유산 등산을 했습니다. 가는 내내 길이 눈으로 가득했으며 겹겹이 둘러싸인 산허리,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들과 하늘의 경계가 어디인지도 모를 정도로 신비롭게 느껴졌습니다. 백련사까지는 지겨울 수 있는 임도가 이어지지만 눈이 있어 지겨운 줄 모르고 올랐으며 백련사부터 향적봉까지 가파른 오르막이었지만 눈꽃 산행을 제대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향적봉에서 대피소를 지나 중봉까지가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었습니다. 또한 중봉에서 오수자굴로 가는 내리막은 조금 위험할 수 있으며 오수자굴의 신비로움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사길은 계곡이 흘러 무주구천동의 절경을 이루어 완벽한 산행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덕이 많고 너그러운 모산 향적봉에서 겨울왕국의 눈꽃 산행을 즐겨보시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도로 갈 수 있는 다리가 있어요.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분들은 어, 임도로 가셔도 됩니다. 눈사람 들었어요. 금지 표시가 나왔고요. 우리는 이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물이 아, 올라왔던 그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노란 여기 어, 길로 다시 가겠습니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운동 주차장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으로 내려갑니다. 올라가고 여기로 내려왔습니다. 어, 왔던 길 그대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함께 여쭤보겠습니다. 산이 힘들어요? 지리산이 힘들어요? 산 대 지리산. 더 힘들어요?
네.
아, 정말 재미있고 즐겁고 신나고 <laughs> 잘 다녀왔어요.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집에 가요.
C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